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사주스타입니다. 오늘은 을축일주 여러분의 2026년 병오년 운세를 분석해드릴게요. 을축일주는 마치 차갑고 단단한 땅 속에서 숨쉬고 있는 어린 새싹과 같죠. 조용히 내면의 힘을 키우고 내공을 쌓아온 분들입니다. 그런데 2026년에는 이 어린 새싹에게 강력한 태양, 병오년의 불꽃이 쏟아집니다. 여러분의 잠재력을 폭발시키고 세상 밖으로 드러낼 절호의 기회인데요. 하지만 그 빛이 너무 강렬해서 그림자도 함께 드리울 수 있습니다. 오늘은 2026년 을축일주의 운세, 기회와 리스크가 동시에 찾아오는 이 한 해를 어떻게 현명하게 보내야 할지 핵심 키워드와 함께 구체적인 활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2026년 을축일주의 핵심 테마는 바로 기회와 리스크의 동시 출현입니다. 먼저 간지를 분석해 볼까요? 여러분의 을목은 겨울과 이른 봄의 약한 새싹을 상징합니다. 혼자서 강하게 밀고 나가기보다는 환경과의 조화를 통해 성장하는 유연한 기운이죠. 그리고 여러분의 지지인 축토는 보존, 저장, 내면의 지지를 상징합니다. 그래서 을축일주 분들은 내공은 충만하지만 겉으로는 조심스럽고 신중한 성향을 갖게 되는 것이죠. 이런 을축일주에게 2026년은 강력한 병오의 기운이 들어옵니다. 병화와 오화의 뜨거운 화기운은 을목에게 따뜻함과 성장의 동력을 제공하며 여러분의 잠재력을 세상 밖으로 드러내는 힘이 됩니다. 이로 인해 표면적인 활동성과 대외적 성과가 크게 기대됩니다. 십성으로 더 자세히 들여다볼게요. 병오년의 병화는 상관으로 표현력, 창조성, 그리고 공개의 기운을 뜻하죠. 새로운 아이디어, 발표, 홍보 등에서 힘을 얻을 수 있지만 말과 행동의 급발진이 갈등을 유발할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오화는 식신으로 아이디어를 현실로 만드는 실행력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일지축토는 편재로 실질적인 수입과 자산을 나타냅니다. 이 셋의 관계를 보면 정말 흥미롭습니다. 병화상관이 기발한 아이디어를 내고 오화식신이 그것을 실제 행동으로 옮겨 눈에 보이는 결과물을 만들고 이 결과물이 축토 편재로 쌓여 여러분의 자산이 되는 아주 이상적인 흐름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리스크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축오 원진입니다. 오화식신과 축토 편재가 만나 원진살을 이루는 구조 때문에 여러분의 성과가 원진스럽게 진행될 수 있습니다. 즉, 성과가 나오긴 하지만 그 과정에서 감정적인 갈등, 행정적인 문제 혹은 신뢰 문제가 동반될 가능성이 크다는 뜻입니다. 아이디어가 수익으로 연결되는 과정에서 계약서, 합의, 세무 같은 현실적인 요소를 소홀히 하면 작은 마찰이 큰 문제로 번질 수 있는 것이죠. 이제 여러분의 삶에 직접적으로 적용할 수 있도록 분야별 운세를 구체적인 사례와 함께 알려드릴게요. 재물운.
직장인 여러분, 성과는 빠르게 오르지만 기여도와 평가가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병화상관이 아이디어를 빨리 내어 성과화할 때 축중 신금 편관의 검증 절차가 함께 들어오기 때문입니다. 예시 사례, IT팀의 이 과장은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발표해 매출 성과를 냈습니다. 하지만 프로젝트 후 누가 아이디어를 냈는지 논란이 발생하며 보너스 지급이 늦어졌죠. 활용법. 아이디어를 낼 때부터 초기 기획서, 회의록, 메일 내역 등을 꼼꼼히 남기세요. 모든 중요한 결정은 상사와 서면으로 합의하여 기여도를 명확히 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사업가 여러분은 거래와 수주 기회는 많아지지만 계약 리스크도 큽니다. 예시 사례. 도매업자 B씨는 대형 거래를 수주했지만 추고원진의 영향으로 업체의 재정 문제로 결제가 지연되었습니다. 활용법. 큰 수주 계약을 할 때는 선금, 분할 지급, 품질 규정 등을 계약서에 명확히 명시하고 전문가에게 법률 검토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연애운. 솔로인 여러분은 만남은 많지만 신중함이 필요합니다. 병오의 공개성 덕분에 소개팅이나 모임에서 만남의 기회가 많아집니다. 하지만 상관의 흥분성 때문에 성급한 결정은 피해야 합니다. 예시 사례. 소개팅을 통해 만나게 된 C씨는 초반 좋은 인상에 이끌려 서둘렀지만 몇 번의 데이트 후 생활습관 차이로 크게 실망했습니다. 활용법. 첫 만남 후 최소 3회 이상은 공개 장소에서 만나며 천천히 상대방의 평판과 행동 패턴을 관찰하세요. 상대방의 진짜 모습을 파악하는 신중함이 중요합니다. 커플 여러분, 대화의 온도는 상승하지만 작은 오해가 증폭될 수 있습니다. 예시 사례, D 부부는 재정 문제로 다툼이 있었습니다. 다행히 감정이 격해지자 서로 타임아웃 규칙, 24시간 대기를 도입해 과열을 막고 다음날 차분하게 대화로 해결했습니다. 활용법. 중요한 문제는 가계부나 서면으로 기록하고 감정적인 반응은 제어하세요. 말보다 행동과 약속 이행이 관계의 신뢰를 지키는 열쇠가 됩니다. 직장 및 사업은 직장인은 성과를 지키는 능력이 관건입니다. 승진이나 공개 프로젝트 기회가 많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평가와 심사에 철저히 대비해야 합니다. 예시 사례, 홍 과장은 프로젝트 리더로 발탁되어 가시적 성과를 냈지만 평가에서 일부 실적이 제외될 위기를 맞았습니다. 다행히 프로젝트 로그와 이메일을 제시해 정정되었습니다. 활용법. KPI와 성과 지표를 구체화해 상사와 사전에 합의하고 모든 성과 자료를 정량화하여 문서화하세요. 사업가 여러분은 마케팅과 노출은 유리하지만 운영 리스크 점검이 필수입니다. 예시 사례, 온라인 쇼핑몰을 운영하는 이사는 공격적인 마케팅으로 주문이 폭주했지만 물류 한계로 반품과 환불이 급증해 재정 타격을 입었습니다. 활용법. 성장 이전에 운영 역량을 먼저 확충하세요. 주문량이 늘어날 것에 대비해 물류, 결제, CS 체계를 미리 점검하고 리스크 분산 전략을 세워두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2026년은 화기운 과다로 인해 긴장, 불면, 심혈관계에 주의해야 합니다. 스트레스 관리로 심신 안정시키는 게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예시 사례, FC는 업무 과중으로 불면과 소화불량을 겪었으나 규칙적인 수면과 가벼운 운동을 병행하며 회복했습니다. 활용법.
규칙적인 수면 습관을 지키고 가벼운 유산소 운동이나 명상으로 신경계를 안정시키세요. 증상이 심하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을 권장합니다. 학업운. 학생 여러분은 식신과 상관의 기운 덕분에 창의적인 과제나 발표에서 높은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예시 사례. 대학생 H는 학술제에서 독창적 아이디어로 수상했지만 참고 출처 미표기로 경고를 받았습니다. 이후 참고 문헌을 철저히 정리해 차기 대회에서 우승했습니다. 활용법. 아이디어 중심의 과제는 적극적으로 활용하되 인용과 자료 검증을 철저히 하세요. 고시나 자격증 준비생 여러분은 단기간 고속 진격보다는 장기적이고 체계적인 학습이 유리합니다. 예시 사례. 수험생 K는 벼락치기로 실패했지만 6개월 계획으로 모의고사와 오답노트 체계를 만들자 합격에 성공했습니다. 활용법. 주간 목표를 설정하고 오답 분석을 통해 자신의 약점을 보완하세요. 2026년 병오년은 을축일주에게 잠재력을 폭발시킬 수 있는 강력한 기회를 제공합니다. 병화의 상관과 오화의 식신이 을목의 아이디어를 세상에 드러내고 축토의 편재는 이를 자산화로 바꿔줄 것입니다. 하지만 추고원진이라는 리스크도 함께 찾아옵니다. 성과를 낼 준비, 즉 문서화, 계약, 자금 관리를 미리 해두고 감정적 대응보다는 절차적, 문서적 대응을 기본으로 삼는 것이 2020년 성공의 핵심입니다. 을축일주 여러분, 2020년은 여러분이 그동안 쌓아온 내공을 세상에 증명하고 안정적인 결실을 맺을 수 있는 중요한 한 해가 될 것입니다. 오늘 영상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